예, 다른꿈입니다. 영상을 올렸는데 이해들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자, 투자금 불리기입니다. 이 시간은 투자금 불릴 때 이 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게 급등주 매매 기술도 돼요. 예, 무슨 뭐 눌림 매매도 할 수 있고 급등주 매매도 되고 안 되는 매매가 없는 거야, 이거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투자를 할 때 보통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인터넷 같은데 매매법, 매매 기술, 무슨 기법, 이제 기법과 비법은 다른 거예요. 예, 기법은 기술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매매 기술이 아니라고요. 매매 기법은 비법이 아니고 매매 기술도 아닌 거예요. 아셨습니까? 그걸 비법이나 매매 기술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근데 이거는 매매 기술이면서 비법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보시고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다 그게 아니고 그냥 하나의 그냥 교과서라 보시면 돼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한국금융협회에서 과거에 만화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일부 캡처해서 보시면 기본적 분석을 한 다음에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된다. 뭐 기업 재무제표, 뭐 세계증시 어떻고 경제가 어떻고 이런 건 다 기본에 들어가는 거야. 기술에 들어갔다 이게야. 실전 투자야. 기술적은. 기술적 분석 이름 뭐냐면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 등 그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급등주를 하려고 종목을 골랐다. 그 기술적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사잖아. 그게 잘못됐다는 얘기지. 이 영상에서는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사는 게 아니다. 예. 이 값을, 즉 찍고 나갈 값을 찾아서 거기서 매수를 하고 가져가면서, 예, 가져갈 고점을 미리 찾아서 또는 저항을 찾아서 그런 각각의 값에서 매수를 하는 거다. 이런 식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다시 반복하지만 금융협회에서 투자를 권고했던 내용이고 백과사전에도 있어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백과사전에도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저는 기본적 분석도 하고 기술적 분석도 다 해요. 쉽게 얘기하면 기업 분석, 기업의 상태 이런 것도 분석하는 기본적에 들어가는 거야. 기술적 분석 1, 종목을 내가 살 종목을 찾아낸다든가 이런 거. 2, 얘를 어떻게 매매할 것인가. 저점 고점 다 잡고 이렇게 해서 그런 수치를 가지고 매도나 이탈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못하더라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부의 목표는 이걸로 가져가시는 게 맞을 겁니다. 저는 참고로 이 꿈을 주식을 처음 할 때 초보 때 이 꿈을 꿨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주식을 사면 이렇게 찍고 내려오잖아요. 이 저가 오기 전에 매수를 해서 물려 있잖아요. 그죠? 반등해서 수익으로 가고 있다 이거야. 가면 내가 파는 데보다 더 많이 올라가잖아. 그지? 이 놓치는 수익, 요 밑에 놓치는 수익, 이게 어마어마해요. 실질적으로 내가 매수를 해서 먹은 수익보다는 밑으로 빠진 수익, 팔고 나서 더 올라간 수익, 이걸 계산해 보면 어마어마하더라고. 나 초보 때 이걸 꿈을 꿨다니까. 야, 저기서 팔면 종목을 매매를 많이 안 해도 보통 수익에 보통 내가 계산해 보니까 하루에 1,000만 원씩 세 번 단타를 때렸다. 1년이면 이게 14억이 나와. 거짓말이 아니야. 놓치는 돈이. 놓치는 돈이. 그래서 이런 것을 좀 여러분도 상상을 하면서 시청하시면 도움될 것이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목표예요. 예. 이게 실제로 여러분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목표는 가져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시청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른콤입니다. 투자금 10배 불리는 방법론. 예, 앞에 영상 보시고 이제 요건 두 번째예요. 그 앞에 73번 영상부터 그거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본강좌 두 번째 시간인데, 지금 내용은 매매법이 아니에요. 돈을 불리는 개념입니다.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 투자금 불리는데 어떤 요소가 들어가는지 오늘 그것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실 이것은 이제 방법론이니까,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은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야 될 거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그쪽 분야로 제목이잖아요. 요런 거를 따로따로 따로 각각 분리해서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 영상은 시황에 관한 내용과 제가 하나 얘기했죠. 1% 오르면 신용거래 같은 경우는 2.5% 수익이다. 그지? VIP 같은 경우는 1% 올라가면 3% 수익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반대로 떨어지면 그만큼 손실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매매를 잘해야겠죠. 그죠? 지금 내용이 뭐 머리 아프다 뭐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방법론이니까. 우선 이제 제가 펜을 좀 쓸게요. 예, 약간 무슨 색을 쓸까? 녹색, 하얀색, 하얀색을 쓸게요. 주식을 사면, 여러분들 사면 현재가를 그냥 사버리잖아요. 제가 늘 제 강좌에 보면 그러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매수할 값과 매도할 값이 있어야 돼요.
짧게 내용 일부를 생략하고 길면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이전에 세력이 쪽에서 전화 오신 적이 있어요. 저한테. 얘기가 끝나고 그분이 대화가 다 마친 다음에 그분이 하는 얘기, 나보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대요. 그래서 뭐가 이해가 안 갑니까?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증권방송 같은 데 이렇게 옛날에 보면 상담하는 거 있잖아요. 예, 상담 막 하잖아. 그죠? 상담하잖아요. 그러면 끝에 전화 상담하고 그러잖아. 그러면 끝에 감사합니다 라는 게 이해가 안 간대. 감사합니다. 뭐냐면 그 사람이 매도값을 알려줬다 그래서 감사하다는 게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예요. 그 세력 쪽에서는. 주식을 자기가 사면 어떻게 팔 값도 정하지 않고 주식을 살 수 있냐 이거죠. 예. 절대적으로 맞는 얘기예요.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현재가로 사고 현재가로 파니까 자기가 체결을 잘하는 줄 알아. 그게 아니야. 방송 얘기 잠깐 꺼내서 미안하지만 지금 10년 넘게 여기 방송 들어오잖아요. 체결 제대로 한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예. 다 놓쳐요. 다 놓쳐. 가격을 딱 미리 얘기해주고 이 가격에 오면 주식을 걸쳐놓지 말고, 예, 직접 오면 손으로 때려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번 해보세요. 한 명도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예, 10번 성공해서 내가 5번 이상 하면 성공한 걸로 인정을 해준다고 해도 못해. 한 명도 없어요. 그 정도에. 왜 그럴까? 현재가를 그냥 사고 팔아서 그래요. 자, 이 내용이 길어지면 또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준비할 게 많다는 얘기예요. 내가 살 값, 예, 살 값, 그죠? 팔 값, 이런 걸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기준으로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면 빨간색으로 좀 바꿀게요. 내가 만약에 주식을 산다면 매수할 값을 정해놔야 될 거 아니냐는 얘기지. 맞죠? 맞는 얘기예요. 100%. 예, 매수할 값을 어떻게 정해놓고 해야 돼요. 잠깐만요. 세편 좀 정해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매수할 값을. 그죠? 그러니까 매수 전 준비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 하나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 실제로 저는 이제 기준은 제가 운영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하기 전에 여러분도 자동매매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 매수할 값 이런 값이 다 들어있죠. 미리 다 들어있어요. 그죠? 자동매매는 매수값과 저항값을 먼저 분석을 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스탑 로스와 trailing stop으로 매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지값 매도, 이게 세 가지가 매도 기능을 갖고 있어요. 매수와 매도 기능을 갖고 있다고. 나머지는 이제 데이터 이런 거를 뽑아서 입력을 해놓으면 기계가 알아서 작동을 하는 거죠. 기계가 하는 행동이 뭐예요? 바로 매매 기술이에요. 값을 미리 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분석 기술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기 써 있는 거를 미리 찾는 거는 분석 기술이다.
여기 있는 거를 하는 거는 매매 기술이다. 아셨죠? 자, 그럼 매수 전 준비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투자금 불리기 얘기예요. 예. 우선 신용으로 사야 되기 때문에 반대매매 위험에서 제거를, 그죠? 정배열 급등주 쫓아가서 신용 사면은 떨어지면 어떻게 돼? 40%만 떨어지면 깡통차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매매를 해서 불리면 안 돼요. 보편적인 종목을 매수를 해야 돼요. 싼 종목을. 싸게 사서 이거 앞에 가격이 다 들어있어요. 다 1번부터 보신 분들은 제가 하는 얘기를 이해할 거야. 그래서 매수전 할 때는 이 매수값, 찍고 나갈 값, 찍고 나갈 값에서 여러분들이 몰빵을 했어요. 근데 찍고 나갔어요. 절대 손실 안 나죠. 그죠? 찍고 나갔다면. 그죠? 그게 바로 저점이에요. 그래서 이걸 미리 분석을 합니다. 분석가들은. 근데 분석가들이나 저는. 예. 근데 매수하기 전에 매수할 값을 미리 구하고, 그 다음에 요 노랗게 쓴 건 매매법이에요. 요 기술적 저항을 미리 구합니다. 예. 이것도 미리 구해요. 제가 지금 빨갛게 칠한 건 미리 구하는 거예요. 예, 요것도 주가 진행도 안 됐는데 지지값을 구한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것도 마찬가지고 미리 구합니다. 이거는 영상에 있어요. 제 영상에. 예, 증권 교육 영상에 이게 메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상한가까지 가는 거를 가격을 정확하게 딱딱딱 잡아서 미리 잡아가지고 하는 거 있죠. 예, 그러니까 이거 갖고 그런 게 어딨어 그러는 사람은 그 영상 가서 보세요. 예, 불가능한지 가능한지. 세상에는 남이 못하는 걸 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요. 예, 이것도 그 중에 하나야. 그지? 자, 그러면 매수 전에 해야 될 일은 지금 빨간 거를 갖다가 색으로 칠한 걸 갖다가 미리 준비를 하는 거야. 그게 바로 자동매매 들어있다고. 거기 쓰 있는 데이터가 바로 여러분들 눈으로 보이죠? 숫자가. 그게 이거야. 다. 자동매매 프로그램. 그거 보면 이 숫자가 써 있잖아. 그게 바로 이 데이터라고. 그걸 갖다가 행동하는 게 뭐라? 매매 기술이다 이거지. 그러면 자, 여기 녹색을 쓸게요. 요거는 지금 빨간 거는 분석에 속하는 거고, 녹색은 이제 저기, 그러니까 노란색은 매매 기술이에요. 보유관리, 매도관리는. 그럼 매수를 하면 여기서 계좌를, 이건 색깔이 좀 그런데 다른 색으로 써야 될 것 같아. 안 보이잖아 또. 그러면 하늘색으로 쓸게요. 요 매수라는 부분을 매수라는 하얀색으로 써야겠다. 예, 죄송합니다. 예. 매수하고 나서 <clears throat> 내 계좌가 깨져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알아야 돼요. 그죠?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 매매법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 하얀 거는 매매법이에요. 그래서 매수를 한 후 이런 가격을 알고 있다면 그냥 사놓고 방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얘를 관리를 해줘. 얘가 상승 나갈 때까지는 대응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대응을 하는 거는 앞에 시황도 얘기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1%만 상승해도 신용으로 산 사람은 2.5% 수익이다. 그지? 수익이 2.5배가 더 많아요. 손실도 2.5배가 더 많이 손실 보게 돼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매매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얀 거는 매매법이에요. 그럼 주가를 샀는데, 주식을 샀는데 얘가 상승을 하려다가 도로 폭락을 할 것 같아. 그럼 이탈하는 게 정석이에요. 그런데 신용 매매를 하는 경우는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별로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겠지만, 만약에 내가 한 돈이 불어나서 7, 8천으로 돈을 불려서 한 2, 3억 됐다라면 보유량이 한 8억 돼요. 예. 한 2억 정도 되면 한 보유량이 한 8억 된다니까. 6억, 8억 된다니까. 그러면 종목에 한 3억씩 들어가요. 근데 이거는 일반 차트 기법에서 매매하고 이탈하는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달라요. 완전히 질적으로. 예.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빠져나오기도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나 저점 매수할 때는 주식량이 없어요. 투매가, 시황이 폭락장이 와서 투매 나올 때는 쉬워요. 예, 매도량이 우르르 쏟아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때는 매도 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손절도 별로 없고 기대치가 있으니까. 그럴 경우는 또 매매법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연습도 엄청 해요. 제가 이거 참고로 잠깐 빠질게요. 여기 방송님들 들어오면 호가창 있죠. 체결 연습 모의 계좌로 제가 일주일 이상 시킵니다. 100주씩, 100주씩 정해진 값에서 100주씩 만주를 사고, 예, 파는 것도 1500주씩 만주를 다 팔아라. 쪼개서 팔아라. 연습을 시켜요. 진짜로. 이게 매도 칠 때 같은 돈 2억으로 들어갔다 이게야. 신용으로. 보통 똑같은 종목을 매매했더라도 매도를 놓쳐가지고 7천만 원, 6천만 원씩 차이 나요. 옆 사람과. 거짓말이 아닙니다. 예. 옆 사람과 7천만 원, 6천만 원씩 차이 난다니까요. 주식 한 5억씩 들어봐요. 한 7칸만 가면 500만 원, 700만 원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진짜로요. 자고 나면 뭐 900만 원 줄었다. 치고 나가면 갔다가 순간 축 쳐다 내리잖아요. 그래서 수익금이 9천만 원, 8천만 원 갖다 뚝 떨어지면 바로 4천, 5천으로 줄어. 손이 빨라야 돼. 예, 부수적인 설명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매수를 하고 나서는 바로 얘기했던 대응 관리가 필요하다. 예, 대응. 이거 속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대응. 그러면 주식을 샀잖아요. 샀잖아? 주식 샀어. 빨간 건 분석이 들어가는 거야. 예, 하얀 건 이제 대응을 했어. 대응 없이 이제 상승을 했다 쳐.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여러분들 주식 사가지고, 그죠? 이제 에코프로 예를 들게요. 150만 원까지 갔죠. 지금 60만 원대에 있어요. 그러면 60만 원 이렇게 계산을 해. 60만 원에 사서 150만 원 가면 얼마, 몇 프로야? 어?
얼마 90만 원 벌으니까 몇 프로야? 150%죠. 그죠? 위에서 내려온 사람은 반토막 조금 더 났다고 얘기하겠지. 그러니까 반토막은 50%로 자기 손 위에서 만약에 내려온 거는 한 50% 자기가 놓쳤다고 생각을 하겠지. 근데 밑에서 한 사람은 60에서 한 사람은 150 가면 150% 수익률이 그렇게 차이 나요. 즉 떨어지는 거가 만약에 이게 50%라 치면 지금 150만 원이니까 60이면 얼마야? 계산 한번 해볼게요. 60만 원 나누기 150만 원.
0.4원입니다.
예, 0.60%래. 60%. 예, 60%. 그럼 거꾸로 150만 원 나누기 60만 원.
2.5원입니다.
예, 2.5. 150% 맞잖아. 2.5면 나누기 100을 하면 되거든. 그지? 이해되죠? 나누기 100을 하면 되거든. 2.5거든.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60%인데 요거 에코프로 150 갔잖아요. 현재까지. 여기도 자기가 매도를 놓쳤어. 어? 매도를 놓쳤어. 지금 60만 원이야. 150인데. 그 지금 60이잖아. 아, 이게 150 가면 몇 프로 수익이다? 150%. 계산해보시면 알지. 자기 빠진 건 60%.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60% 손실 있잖아. 어? 얼마 상승해야지 본전이야? 150% 가야지 본전인 거야. 여러분들이 60% 마이너스라고 기록된 거는 여기서 150%가 올라야지 본전 찾는 거예요. 아셨죠? 예. 참 주식이 참 어렵습니다. 그죠? 이런 것도 지금 아 그렇구나 이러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샀을 때 내가 매도에 대한 대응 관리는 매우 중요해요. 매도. 지금 수익은 이제 이거는 보호 관리는 끝난 거야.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뭐야? 상승했을 때. 예. 상승했을 때. 그지? 여기서 이거 한 번 더 가져가면 돈이 얼마인지 아시겠죠? 금방 150% 얘기했잖아. 그지? 예를 들어. 그러면 주가가 상승을 하다 보면 막 흔들리며 가잖아요. 그러면 기술적 저항 고점에 딱 부딪히면 그 다음에 무조건 저항입니다. 예, 저항이에요. 조정을 줘요. 그랬을 때 만약에 이 폭이 크다면, 이 폭이 크다라면 차익 후 재매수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차익해서 날아가면 어떡하냐 그러잖아. 기술적 저항을 받으면 일단 조정을 줘요. 근데 얘가 여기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안 주고 도로 올라가면 어떡한다? 그냥 파는 가격에 다시 사면 되는 거예요. 그죠? 놓치진 않겠죠. 주가가 밀리고 있어. 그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역시 매수 전 준비와 똑같게 매수값, 즉 이걸 기술적 지지라고 그래요. 지지값을 구해서 여러분들 왜 저기 눌림매매 그런 것도 여기에 속하는 거야. 기술적 지지에. 근데 이거를 미리 찾아내잖아. 여러분들은 그게 고점이 나와야지 잡을 수 있잖아. 그지? 고점이 나오고 나 잡잖아. 여기서는 고점이 안 나와도 잡을 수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이 고점이 형성이 안 됐을 때도 이 수치를 갖다 자동에 그게 있잖아. 그지? 그게 분석이 대단한 거죠. 그죠? 여기서 기술적 지지를 주면 매수를 하고 매수를 포기할 수도 있고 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넘어가면, 그죠? 이게 뭐예요? 소위 말하는, 자, 제가 아주 뭐 회색으로 볼까? 노란색? 좋아. 노란색으로 볼게요. 크게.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말하는 N자형 돌파예요. 이해되죠? 많이 본 거죠. 그죠? 예, 이게 N자형 돌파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고점을 잡아서 매도를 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분석을 했는데 얘가 추가로 나가셨다면 추가로 고점을 또 잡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빨갛게 써 있는 거는 주가가 진행하기 전에 미리 여기서 미리 다 찾아놓는 거예요. 그러고 매수에 착수하는 겁니다. 놀랍죠? 안 믿어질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보유관리라는 건 매우 중요한데 왜 이런 기술을 가져야 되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빠지는 거는 60%인데 도로 올라가는 건 그만큼 가면 수익금이 얼마나? 150%가 나온다고. 그지? 150% 수익이 나온다고요. 이거 대단한 거지, 이건. 이해되죠? 60% 빠진 거를 거기서 다시 사서 누구 다른 사람이 샀어. 그래서 자기 까지 가면, 자기 고점까지 가면 150% 수익 나온다고. 계산해드렸잖아. 그렇지. 이쪽의 수익금은 큰 거예요. 엄청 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술적 관리를 가졌을 때 이것은 대단한 수익이 나오는 거지. 그런데 중요한 게 여기서 빠치지 말아야 될 게 뭐다? 여러분, 만약에 신용산 사람은 1% 상승하면 2.5%에서 3% 수익이 나와요. 자, 이거 지울게요, 일단. 무슨 얘기냐면 이 기술적 저항까지 주가 상승이 예를 들어서 40% 올랐다. 그죠? 그냥 가져간 거예요. 예. 그러면 이 투자자는 만약에 1억이라고 계산하기 좋게 1억이라고 할게요. 1억이면 요게 상승하면 이 투자자는 얼마 수익이 나올까? 여기서 2억이 됩니다. 여기서 2억이 돼요. 2억. 그죠? 2억 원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빠지면 만약에 25% 빠졌다 그러면 요건 지금 100% 수익이잖아요. 100% 수익. 20%가 빠지면 이 투자자는 얼마 수익이에요? 25% 빠지면 이 투자는 얼마예요? 25% 빠지면 1억 5천이 줄어들어요. 이게 5천만 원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여기서 치고 나갔는데 요게 추가로 40% 더 갔다. 40% 더 갔다. 똑같은 게 여기 40%, 40% 더 갔다 이거야. 이 사람은 얼마의 수익일까? 이런 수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야. 얼마예요, 여러분? 얼마예요?
계산해 보세요, 한번. 여기 2억이야. 2억에 40% 얼마야? 8천만 원. 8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8천만 원이잖아요. 2억에. 그지? 이 사람은 그러니까 40%일 때, 근데 신용이잖아. 신용은 뭐, 내가 좀 전에 뭐라 했지? 2.5배 번다 그랬지. 2.5배. 8천만 원에 2.5배면 얼마야, 여러분? 계산 한번 해봐. 8천에 2.5배면. 8 곱하기 2.5 하면 되잖아. 2, 8, 16, 5, 8, 40. 2억이 들어오죠. 그죠? 8천이 아니라 2억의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이 투자자는 얼마가 된 거예요? 4억이 된 거예요. 4억. 1억으로 40% 신용으로 샀어요. 40%, 4억 내지 심한 경우는 이건 5억 넘는 경우도 있어요. 계좌에 따라 달라요. 예. VIP로 되어 있는 사람들은 주식을 더 많이 주거든. 그래서 이거 40% 한번 갔다가 조정 살짝 주고 40% 추가 더 갔다. 그러면 1억이 따따블 되는 겁니다. 상승률은 80%밖에 안 돼요. 1억이 4억 되면 수익률이 몇 프로죠? 300%죠. 맞죠? 근데 실제 상승률은 80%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수계산을 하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요 영상을 이해 못 하시는 분은 요 부분만 다시 시청하세요. 예, 시청하세요. 만약에 거꾸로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빠졌다. 이게 빠졌다. 어? 내가 1억으로 신용을 세팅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 40% 빠지면 요 40%. 1억으로 신용 사면 2.5억에 40%면 2억 5천에 40%면 얼마예요? 1억이에요. 마이너스 1억. 깡통입니다. 마이너스 1억. 여기 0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정배열 급등주로 신용을 매수한다는 얘기는 되게 위험한 행동이에요. 자기 스스로 목을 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1억으로 미수를 쓰거나 신용을 몰빵을 사서 주식을 샀다 치면 마이너스 40%면 0원이다. 1억에 2.5억이죠. 미수 신용 쓰면 2.5억에 40%면 얼마야? 1억이에요. 1억에서 1억 빼면 빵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깡통차는 원리예요. 그래서 지금 짧게 설명 다 드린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하기 전에는 이런 게 필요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못 하잖아. 못 한다고요. 이걸 못 찾아낸다고요. 자동에 있어요. 자동에. 자동에 있고 여기 이제 추가되어 있게 매매 기술이에요. 매매 기술. 매매 기술이 여러분들은 없어요. 차트 기법에 내가 계속 강조하잖아. 내 영상 채널에서. 여러분들 5일선 돌파했다? 그게 매매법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그냥 이런 저항이라 생각하시면 돼.
아, 내가 매수를 거기서 산다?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5일선 돌파한 종목은 상승을 5일 동안 중에서 종가 기준이에요. 5일 평균 매입가 종가의 기준을 우회로 넘어갔다 뿐이 없는 거야. 어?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야. 볼밴드 내가 설명을 많이 드렸더만 영상 그 원리 설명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그게 매매법인 줄 아는가 봐요. 착각하고 있네. 원리를 설명한 거야. 원본을. 그 원본을 모르면서 누군 댓글에 그러더라. 책 좀 읽으래 나보고. <laughs> 나는 원본을 옮겨다 줬는데 어떤 책을 읽은 거야 그분은. <laughs> 자기 책 안 봤냐 나보고. 아니 원본이 오리지널로 만든 사람의 원본을 옮겨준 거라고. 그런데 책을 볼 필요가 뭐가 있어. 원본을 해석해 줬는데. <laughs> 되게 웃긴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매매법이 아니라고요. 다시 말하지만. 차트 기법이라는 거는 매매법이 아니에요. 예. 걔들은 뭐냐면 지금 보신 그 예를 들어서 차트 기법이라는 건 종목을 찾기 위한 그게 저항선도 아니고, 예, 종목을 찾기 위한, 즉 검색기에 넣기 위한 수식에 불과한 거야. 근데 방금 보신 이런 거를 못하니까 그걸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야. 보조지표라는 거는 말 그대로 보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죠? 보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보조지표는? 보조 역할만 하는 거라고. 결국은 보조지표를 쓰는 사람은 주식을 못하는 사람들께 그나마 이거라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라고 하는데, 내가 좀 전에 그랬죠. 보조지표는 검색기에 수식용으로 들어갑니다. 종목 포착하는 거, 뭐 급등주 포착기 뭐 그런 거 있잖아. 종목 검색기에 들어가는 거야. 거기 쓰는 데이터 용어란 말이에요. 종목 검색기는 뭐 하는 거예요? 매매하는 거예요? 아니죠. 종목을 발굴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라는 거는 매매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오늘 제가 짤막하게 기술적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할 수 있으면 하시면 돼요. 예. 근데 안 된다면 신용매매는 어렵겠죠. 이전에 어느 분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그 댓글에 주식을 좀 무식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죠. 저점을 하는데. 여러분 딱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점을 알고 있어요. 찍고 하는 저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진짜 찍고 나가, 그 값이. 그러면 찍고 나간다고 실제로. 아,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용 몰빵 사면 얘는 찍고 나가는 값이야, 진짜로. 그럼 여러분 신용 사면 반대 매매 됩니까? 아니죠. 근데 만약에 시황적, 앞에 영상 맞죠? 시황적 물리로 얘가 상승을 하려고 하다가 하지를 않고 도로 내려가려고 그래. 그때 내가 취하는 행동이 뭐다? 대응 또는 매매법. 그렇지. 이거 다 영상에 올려 있습니다. 이거 지금 말씀드린 거 무료로 영상이 다 강좌가 되어 있어요. 예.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1번부터 하시고, 나는 지금 이 영상은 뭐냐면 매매법이 아니라 뭐예요? 투자금 불리는데 필요한 요소예요. 아셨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칠게요. 다음 영상 또 기대해 보세요. 이어집니다. 쭉. 자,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파이팅.